이제 이 정리한 코인을 다시 업비트로 출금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은 입금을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오른쪽 하단 asset 자산 클릭하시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transfer 변환 클릭, 이번에는 화살표 클릭해 주시고 trading에 있는 코인을 funding으로 옮겨 주셔야 합니다. Asset은 USDT, 수량은 max, confirm. 뒤로 가기 클릭하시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withdraw 출금 버튼 클릭, withdraw crypto, USDT, exchange, 트론 티알씨 이십 선택해 주시고요. 주소 칸에 업비트 주소를 써주시면 되는데 이때 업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업비트를 켜시고 우측 하단 입출금, 테더, 입금, 확인, 트론 선택하시고 확인. 해당 화면에서 복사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확인. 다시 오케이엑스로 갑니다. OKX 주소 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Done 클릭하시면 Next 버튼이 활성화되고요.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max, Next, 플랫폼 클릭하셔서 업비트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영어로 업 치시면 업비트 코리아 나오게 되고요. 클릭, Next, Confirm 클릭해 주시고요. Send code 클릭하시고 이메일로 발송된 인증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 아래에는 구글 OTP 인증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Send code 클릭하시면 발송이 되고요. 이 시간초 안에 두 가지 모두 다 잘 써주시면 됩니다. 두 가지 모두 다 써주셨다면 Done, Confirm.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면 보통 오 분 안에 업비트로 코인이 전송되고요. 오늘은 OKX 거래소에서 가입하는 방법부터 입금하는 방법, 선물 거래하는 방법, 출금하는 방법까지 모바일 버전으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어려우시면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고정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 클릭하시고 가입을 하셔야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